자, 진동 부분 인바이어스 처리하겠습니다. 인바이어스 감은 이 점 오 센티미터 폭으로 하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박음질하겠습니다. 이 점 오 폭에 일 센티미터 선을 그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바이어스 감이 길이가 짧아서 연결할 경우에는 연결한 다음 연결됐죠? 연결된 부분이 보이도록, 시접이 보이도록 먼저 놓겠습니다. 진동의 겉면입니다. 여기가 안쪽이고요. 여기가 겉면입니다. 몸판 겉면 진동 부분에서 자, 여기 지금 소매 쪽 진동 시접이 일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 선근 부분을 맞출게요. 맞춰서 여기를 박음질합니다. 자, 박음질 하실 때 바이어스를 살짝 당기듯이 몸판이, 몸판이 이렇게 늘어지면 안 됩니다. 늘어지지 않도록 바이어스 끝을 맞춰서 박을게요. 자, 이 몸판이 당겨지게 되면, 누빔지가 당겨지게 되면 나중에 늘어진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절대 몸판을 당기지 마세요. 자, 이렇게 진동을 다 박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음질한 다음 남은 바이어스는 자르고요. 여기 시접이 지금 일 센티미터거든요. 영 점 오만 남기고 시접을 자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영 점 오만 남기겠습니다. 이렇게 시접을 자를게요. 자, 이렇게 시접을 잘랐습니다. 그런 다음 시접은, 자, 바이어스는 이렇게 바짝 이제 겉면으로 당기고 박음질한 선이 제일 외곽으로 나오도록 이렇게 다림질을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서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그쵸? 박음질한 외곽선이 제일 바깥쪽 외곽으로 나오도록 하시고, 접은 다음 진동 외곽을 한번 다림질 하시면 박음질하기가 훨씬 쉬울 겁니다. 여기를 한번 다려주시고, 자, 보시면 시접이 여기가 남는 원단이 있죠? 이 남는 원단이 시접을 감싸도록 할게요. 이렇게 감쌌습니다. 보이시죠? 감싸서 바이어스의 맨 끝으로 박음질을 할게요. 자, 이렇게.
자, 감싸서 시접을 감쌌습니다. 남은 시접을 감싸서 박음질한 외곽선이 제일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박음질한 부분이 제일 외곽으로 나오도록 꺾어서 바이어스 천의 맨 가장자리로 박음질할게요. 그러면 거의 영 점 오 센티미터 내외로 박음선이 생길 겁니다. 자, 이렇게 접어서 감싸죠. 다림질을 한번 하고 하시면 더욱 쉬워요. 자, 이렇게 전체 박음질을 다 합니다. 다 하게 되면 안쪽의 모습은 이렇게 바이어스의 형태가 나오고요. 겉면의 모습은 보시면 이렇게 박음선으로만 드러납니다. 여기까지입니다.